요즘 유튜브나 인터넷 아니면 인스타그램 여러 가지 가운데 어떤 한 사람의 모닝 루틴이라는 것이 화제가 되었습니다. 어떤 한 사람이 자신이 아침에 일어나서 하루를 준비하는 자신의 습관과 같은 모습을 찍어서 올렸는데 그게 너무 허황돼 보여가지고 너무 웃겨 보여가지고 사람들이 자기만의 모닝 루틴을 올리는 것이 유행이었습니다. 이 모닝 루틴 그냥 쉽게 생각하시면 아침에 일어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어떤 일을 하기 전까지 어떤 일을 자주 하시고 반복하시는지에 대해 생각해 보시면 되는데 어떤 일들이 있으십니까? 어떤 분들은 일어나자마자 반쯤 미지근한 물을 마시는 분도 계시고 또 어떤 분들은 화장실부터 먼저 가시는 분, 또 어떤 분들은 몸을 조금씩 이리저리 움직이면서 몸을 깨우는 일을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우리는 늘 자기가 아침에 일어나면 자기만의 모닝 루틴을 따라서 하루를 준비합니다. 제가 영상을 보면서 느낀 것이 무엇이냐면, 야, 사람들이 저렇게 많은데 정말 다양한 방법으로 하루를 준비하는구나. 이렇게 하루를 준비할 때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이 습관들을 하나하나 따라하면서 좋은 습관이 되면 그 좋은 습관으로 하루를 잘 시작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우리가 하루를 시작할 때 우리의 삶을 하루를 시작하는 그 습관들을 시작하면서 나가는데 혹시 우리가 우리의 영혼을 챙겨보는 습관도 그 안에 포함이 되어 있는가? 세수하고 옷을 다림질 잘해서 입었고 휴대폰도 챙겨서 이제 하루를 시작하려고 나가는데 지금 내 마음의 상태는 지금 어떠한지, 그리고 내 영혼은 지금 무엇을 입고 있는지 그것을 들여다보고 준비하는 것이 있는지도 생각해 보았습니다. 아마 우리는 대부분 아침마다 우리의 겉모습은 잘 준비합니다. 크게 이상하게 준비하고 나가는 사람들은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가끔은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영이 준비가 되지 않은 채 세상 속으로 밀려가는 것도 있을 것 같습니다. 요즘같이 더운 여름 아침에 일어나면 정신이 없습니다. 아우, 덥다 덥다 이 말하며 씻고 그냥 나가기가 바쁩니다. 그러다 보면 우리는 하루에 우리의 삶도 제대로 챙기지 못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영적인 것도 제대로 챙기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하루를 어떻게 살아가십니까? 하루를 살아갈 낼 힘을 아침에 어떻게 얻으십니까? 스트레칭 하는 것, 아니면 커피 한 잔 마시는 것. 사실은 그런 것에서부터 힘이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는 데서 우리의 하루의 힘을 얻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질문을 하나 드리는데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을 한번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질문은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가 매일 아침 내 영혼을 무엇으로 무장하고 있는가?
내가 매일 아침 세상이라는 이 전쟁터로 나아갈 때에, 영적인 전쟁터로 나아갈 때에 무엇을 입고 나아가고 있는가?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을 함께 하나님 말씀으로 나누고 또 내일부터 시작되는 또 하루는 또 잘 챙겨서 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보시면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명령 하나를 하고 있습니다. 11절 말씀을 한번 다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서 전신갑주라. 이 무엇인가 입기보다는 벗어서 시원한 지금 이 여름에 뭔가를 더 입는다는 것이 답답한 이야기가 될 수 있지만 이것은 우리의 영적인 상태와 생존과 직결되어 있는 문제입니다. 지금 바울이 이 편지를 쓰고 있는 그 상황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그는 유대인이었고 또 유대인의 군대에 입대해서 군생활을 한 적은 없습니다. 그렇다면 그는 지금 이 전신갑주라고 하고 있는 군인들이 입어야 하는 그 옷, 무기들, 이것을 지금 어디서 보고 있겠습니까? 로마의 감옥에 갇혀 있었으니 매일같이 그를 지키고 있는 로마 군인들, 교대 시간이 되면 새로운 군인이 와서 자기들을 지킬 때 보고 있는 무장한 군인들의 그 옷을 보고 그는 이 전신갑주를 떠올렸습니다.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저렇게 로마 군인들이 입는 옷처럼 저런 전신갑주를 입는 것처럼 영적인 무장이 필요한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하며 에베소 교회 교인들에게 편지를 쓰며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왜 에베소 교인들에게 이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명령하고 있습니까? 12절을 주목해서 보시면 그 대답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의 씨름은, 그러니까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고 통치자들과 권세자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을 상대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실제로 싸우는 대상, 전쟁해야 되는 대상, 전투하고 이겨야 되는 대상이 그냥 눈에 보이는 그냥 사람 정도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나를 힘들게 하는 상사나 주위 사람들, 이웃, 그런 사람들은 진짜 적이 아닙니다. 우리의 진짜 적은 영적인 존재들입니다. 우리가 지금 전쟁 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비유나 그냥 상징이 아닙니다. 실제 전쟁이지만 단지 우리 눈에 보이지 않을 뿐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신앙생활 하시는 것 다 편하고 좋기만 하십니까? 공원에서 산책한 다음에 따뜻한 그 햇빛을 쬐면서 앉아서 시원한 물 한 잔 마시는 것처럼 그렇게 여유롭고 다 좋으십니까?
살다 보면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 치열한 전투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매 순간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하지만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하게 하는 유혹과 그 사단의 방해 가운데에서 늘 싸웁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눈 뜨는 순간부터 밤에 눈 감고 잠드는 순간까지 우리는 계속해서 영적인 전쟁을 치르고 있습니다. 그러니 바울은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전쟁할 준비를 해라, 실제로 전쟁을 해라고 합니다. 근데 우리가 전쟁터에 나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갑옷, 전신갑주를 입지 않고 있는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전쟁터에 군인이 누가 반바지에 그냥 티셔츠 하나만 입고 나갑니까? 그런 군인이 어디 있습니까? 옷을 갖춰 입지도 않고 그냥 맨몸으로 총알이 날아오는 그런 곳으로 날아가는 것, 창칼이 휘둘러지는 곳으로 나아가는 것, 그것은 그냥 스스로 죽겠다고 말하는 것밖에 되지 않습니다. 더욱 끔찍한 사실이 무엇이냐면 지금 현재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그냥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영적 전쟁이 벌어지고 있는데 아무런 무장도 하지 않고 인생을 살아갑니다. 그러면서 말은 이렇게 합니다. 아유, 인생이 왜 이렇게 힘들지? 나는 왜 이렇게 유혹에 잘 넘어가지? 나는 왜 계속 죄를 짓지? 라고 한탄합니다. 그런 얘기를 들으면 당연하지 않습니까? 싸우려고 갑옷도 입지 않고 싸우려고 무기도 들지 않고 싸우려고 준비가 되지 않으면 당연히 전쟁터에 나가면 지고 패배하고 상처투성이가 되는 것 당연합니다. 그래서 바울이 한 번 더 명령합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라. 이건 바울이 좋게 그냥 한번 해보시면 어떻겠습니까 하는 그런 권면이나 입던지 말든지 좋은 쪽으로 해라 라고 하는 선택사항도 아니고 명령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사도 바울이 대신하고 있습니다. 영적으로 하나님 앞에 살아갈 수 있는 그 생존이 달려있는 전쟁을 이길 수 있는 비결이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전신갑주 오늘부터 입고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신 이 영적인 전신갑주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오늘은 세 가지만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진리의 허리띠입니다. 14절 상반절을 보시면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의 허리띠를 띠라라고 합니다. 이 허리띠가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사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빨간색이 이렇게 바지, 치마 같은 곳인데 거기 위에 차여 있고 그 밑에 이렇게 쭉 가죽처럼 내려와 있고 가죽으로 이렇게 딱 둘러져 있는 것이 로마 군인의 허리띠입니다. 폭은 한 10cm에서 15cm 정도 되는 두꺼운 가죽띠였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지금 이 진리의 허리띠를 먼저 해라라고 하는 것, 그 진리가 중요한 의미도 있지만 실제로 이 허리띠가 가지고 있는 그 로마 군인들이 허리띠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도 한몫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허리띠가 다른 모든 것을 준비하는 데 가장 기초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로마인들이 입는 옷은 이 허리띠가 없으면 이렇게 앞뒤로 팔랑팔랑거리는 그 판초와 같은 것이었습니다. 그러면 전쟁에 나가기 전에 뭔가 옷을 입고 무엇인가 하기 전에 허리띠를 하지 않으면 옷이나 입어야 되는 갑옷이 덜렁거려서 제대로 움직일 수 없게 됩니다. 또한 이 허리띠는 남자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우리 탄띠나 이렇게 엑스배너 이런 것처럼 군대 가서 입는 것처럼 군대에서 이제 군인들이 뭔가 중요한 것들을 몸에 착용할 때 도와주는 그런 벨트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띠이기도 합니다. 허리띠에 뭐 칼이나 다른 조그마한 가방이나 이런 것들을 차고 다녀야 했기 때문에 군인이라면 반드시 이렇게 하고 다녀야 되는 중요한 띠였습니다. 게다가 이런 상징도 있었습니다. 만약 그 로마 군인들이 군인을 이렇게 열심히 하다가 제대하게 될 때에는 그 상징적으로 어떤 일을 하냐면 많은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자신의 허리띠를 이렇게 풀었습니다. 그 말은 무엇입니까? 내가 이 허리띠를 풀므로써 나는 더 이상 군인이 아니다라는 것을 보여줄 수 있는 그 상징적인, 내가 군인이라는 것을 보여줄 수 있는 상징과도 같은 것이었습니다. 바울이 이 허리띠를 진리에 비유합니다. 단순히 사실이나 뭔가 정보가 아니라 하나님의 계시된 진리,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하루를 시작하며 우리가 영적인 전쟁터로 나아갈 때에 우리도 먼저 진리를 둘러야 합니다. 우리가 사는 시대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다라고 이야기하는 것, 고리타분한 말도 안 되는 말이라고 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진리는 사람들 한 사람이 있으면 그 진리가 하나가 있고, 사람이 세 사람이 있으면 진리가 세 개가 되고, 사람이 10,000명이 있으면 진리가 10,000개가 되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절대 진리, 하나의 진리라는 것이 없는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각자가 믿고 싶은 대로 각자가 진리라고 생각하는 것이 진리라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위험한 생각입니까? 진리가 각자가 다른 것이고 다 맞는 것이라면 어떤 사람이 잔인하고 폭력을 쓰는 것, 어떤 사람이 무자비하게 다른 사람들을 짓밟는 것, 그것도 그 사람의 진리이기 때문에 용납해줘야 합니다. 위험합니다. 그러면 또 생각해보면 이렇습니다. 진리가 하나가 아니면 이단이 말하는 그 이상한 논리도 다 맞다고 해야 됩니다.
진리가 다 맞는 세상, 모든 사람들이 각자가 가지고 있는 진리가 옳다고 하는 세상, 이런 세상이 지금 우리를 유혹하고 우리를 쓰러뜨리려고 합니다. 하지만 성경 말씀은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아버지의 말씀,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이 진리라고 요한복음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성경 말씀이 곧 진리입니다. 그렇다면 이 진리의 허리띠를 우리가 띈다, 우리가 이것으로 무장을 처음 시작한다는 것, 무엇을 의미하냐면 하나님의 이 진리의 띠, 허리띠, 말씀으로 우리의 삶의 절대적인 기준을 삼는 것입니다. 내 상황이나 내 감정이나 내가 생각하고 바라는 것들이 다 다르게 이야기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붙잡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진리의 허리띠를 띠고 살아가는 것, 여러분 하루만 하셔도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우리를 흔드는 다른 진리들, 다른 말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우리가 진리를 따르고 싶지만 편리를 따르게 하는 세상입니다. 야, 이거 이렇게 하면 편리한데 굳이 그렇게 돌아가면서 해야 되겠냐? 우리에게 하나님 말씀을 지키고 살아가려고 하는데 그거 교회 안에서는 하는 거지 여기서는 하는 거 아니다라고 말하는 그런 말들과 유혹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하지만 그럴 때마다 여러분, 아침마다 매셨던 허리의 진리, 그 진리의 허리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가? 매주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전해주시는 그 하나님 말씀을 떠올리시고 기억하시면서 세상을 살아가시면서 이겨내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의의 흉배입니다. 이 의의 흉배 14절 하반절에는 의의 흉배를 붙이라고 하고 있는데, 이 로마 군인의 의의 흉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철판으로 만들어져서 이 사람의 상체 부분에 심장이나 폐, 생명과 직결되는 장기들을 보호하는 것입니다. 당연히 전투하다 보면 이 칼 들고 서로 어디를 제일 많이 노리겠습니까? 상체를 많이 노리지 않겠습니까? 상체에 또 많은 급소들이 모여있기 때문에 이 흉배를 입고 있는 것은 생사를 가르는 중요한 방어구였습니다. 이 가슴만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어깨 쪽도 하게 되고, 또 보시면 등 뒤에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상체 전체를 다 거의 보호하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바울은 이 우리 몸을 지키는 이 흉배 이것을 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의. 바울이 말하고 있는 의는 무엇이겠습니까? 두 가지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데, 하나는 그리스도의 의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전해주신, 전가하신 의입니다. 사실 우리는 의롭지 않지만 예수님을 믿을 때 예수님의 의가 우리에게 전해집니다. 고린도후서 5장 21절 말씀이 이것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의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 그리스도의 의가 더 이상 우리를 죄에 빠지지 않고 우리가 죄에서 이겨낼 수 있는 우리를 지켜주는 이 흉배가 됩니다. 또 하나는 이 의가 우리가 실제로 의롭게 살아가는 의도 포함됩니다. 좀 다르게 얘기하면 우리의 삶으로 나타나는 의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구원받은 후 우리, 의로워진 우리가 정말 실제로의 삶에서 의롭게 살아가는 것도 말합니다. 이 의에 대해서 생각해보고 이것이 왜 우리를 지키는 이 흉배라고 생각해보냐면, 사탄이 우리를 계속해서 너희는 더 이상 의로운 존재가 아니야, 너희는 절대로 의로워질 수 없어라고 공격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참소하고 고발하고 정죄하는 그 사탄은 우리에게 늘 끊임없이 말합니다. 야, 네가 어제도 죄 지었는데 무슨 의로운 하나님 백성이냐? 너 오늘 아침에도 화냈지? 너 다른 사람이 차 끼워달라고 할 때 안 끼워주고 빵빵거렸지? 너가 무슨 의로운 사람이냐? 야, 너 이번 한 주 동안 지은 죄 한번 생각해봐라. 야, 내 같으면 예배드리러 못 가겠다. 하나님이 너 같은 위선자 어떻게 받아주시냐? 겉과 속이 다른데. 그렇게 해서 우리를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게 하는 그런 소리들, 유혹들을 계속해서 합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우리가 의의 흉배를 입었다는 것을 여러분들 잊지 마십시오. 우리가 죄인이고 우리가 연약하고 넘어질 수 있지만 그 사단의 공격으로부터 우리를 지키는 것은 우리가 입은 예수님으로부터 전해진 그 의의 흉배이기 때문에 우리는 보호받고 지켜집니다. 내가 의로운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의로워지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곳으로부터 보호받습니다. 말씀으로 의의 흉배를 만들어서 만일 붙인다면 로마서 8장 33절과 34절보다 좋은 구절이 없습니다. 이 구절을 저와 여러분이 지금 의의 흉배를 입는다고 생각하시면서 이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완벽히 보호할 수 있는, 우리의 의로움을 보호할 수 있는 그 무기도 의의 흉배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흉배를 계속해서 입고 지내는 거 쉽지 않습니다. 불편합니다. 나도 모르게 죄와 타협하는 것이 우리가 쉽게 하는 선택이기 때문입니다. 계속해서 사탄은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속삭이죠. 너 하나님 자녀 맞는 거 맞니? 너 그럴 자격 있는 거 맞니? 그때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생각하시며 의의 흉배를 입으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완벽하진 않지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의가 우리를 지키고 보호해 주십니다.
직장에서 내가 조금 실수하고 넘어지더라도, 내가 조금 화를 내더라도, 내가 조금 죄를 짓고 넘어지는 그 가운데 있을지라도 나는 예수님 안에서 의로워졌다는 것, 그것으로 다시 한 번 더 이의 흉배를 입으시고 싸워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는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신입니다. 그 로마 군인들이 신었던 군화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으라고 합니다. 로마 군인이 신었던 군화는 특별했습니다. 더운 나라였으니 이 군화가 약간 샌들처럼 가죽으로 되어 있습니다. 통풍이 잘 되는 것이었는데 한번 사진을 보시면 그 두꺼운 가죽으로 이렇게 만들어진 샌들인데 특별한 점이 있다면 밑창에 저렇게 뭔가 쇠나 돌 같은 것이 이렇게 콕콕콕콕 박혀 있었습니다. 또 다음 그림 보시면 아예 뾰족한 그런 이렇게 축구할 때 뽕이라고 하기도 하고 달리기 할 때 스파이크라고 하는, 달리기 신발의 스파이크라고 하는 것들, 그런 것들을 딱 해놨는데 이것이 어떤 기능을 했냐면 잘 미끄러지지 않게 했습니다. 전쟁터에서 싸우다 보면 이렇게 미끄러지기가 쉬우면 넘어지면 당연히 불리하지 않습니까? 넘어지게 되면 칼로 찌르기가 너무 쉬워지니까 불리한데 넘어지지 않게 하는 것이 로마 군인들이 신었던 군화의 주요 기능이었습니다. 이 군화, 준비된 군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복음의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이라고 이야기하며 준비되어 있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복음이 우리를 준비합니다. 어떻게 준비하냐면 하나님의 뜻대로 굳게 서서 살아갈 수 있는 일을 준비해 줍니다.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화평을 누리는 사람들이 세상에 흔들리지 않고 똑바로 서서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평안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십니다. 여러분, 얼마나 우리를 흔드는 것이 많은 세상 가운데 살아갑니까? 누가 이 말하면 이 말이 맞는 것 같고 누가 저 말하면 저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 요즘 같은 시대에 얼마나 많이 그렇습니까? 너무 불안정하고 정세가 너무 잘 바뀌고 이 기후가 변화하고 재난들이 너무 많이 생기고 이러다 보니 우리가 불안하니 누군가 말하는 것이 다 맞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말하면 저게 맞는 것 같고 저기서 말하면 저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흔들립니다. 흔들린다는 말은 똑바로 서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럴 때 우리가 어떻게 하면 똑바로 서 있을 수 있습니까? 굳게 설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복음이 주는 평안으로 준비되어져서 흔들리지 않고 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나를 붙드신다. 하나님이 나를 지키신다. 하나님의 모든 일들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라는 그 확신 가운데 우리가 서는 것입니다.
이 복음의 신을 신고 굳게 서 있는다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는 이 평안 가운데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그 평안의 복음을 믿고 의지하시면서 넘어지지 않고 흔들리지 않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영적 전쟁 중입니다. 선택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우리는 전쟁터에 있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무장을 했느냐 아니면 무장을 하지 않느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기를 주셨습니다. 전신갑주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진리의 허리띠를 딱 띠게 하셨고 하나님 말씀으로 붙잡고 살아가게 해주십니다. 의의 흉배로 쉽게 자책하고 넘어지려고 하는 우리의 마음도 예수님의 의를 우리 가운데 허락하심으로 우리에게 의롭다 하심, 그것을 지킬 수 있는 힘도 주셨습니다. 또 우리에게 평안함도 주십니다. 세상이 너무 힘들고 어려울 때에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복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신다는 그 복음, 그것으로 굳게 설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십니다. 여러분, 이 무장하시는 일들 그냥 오늘 지금 오후에 말씀 한번 들으시고 아, 내가 이제 무장해야 되겠다, 여기에서 무장하고 오늘 이 자리에서 무장만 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매일 아침마다 옷을 입으시고 하루를 준비하시는 것처럼 매일 아침마다 이 영적인 무장도 하셔야 합니다. 세상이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갑옷 무겁지 않냐? 가볍게 살아라. 최대한 가볍게 사는 것이 좋지 않냐? 편하게 할 수 있는 대로 그렇게 살아라고 합니다. 그것이 사탄의 속임수인 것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갑옷을 벗고 세상으로 나아가는 순간 우리는 무방비 상태가 되고 승리할 수 없고 우리를 지킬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아침마다 더 무겁게 사십시오. 더 무장하십시오. 진리의 허리띠, 들었던 말씀, 또 여러분들이 읽은 말씀을 더 한 번 더 생각하시고 또 읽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로워졌다는 사실도 기도하시면서 하나님 앞에 다시 한 번 더 선포하십시오. 오늘도 어딜 가든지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평안의 복음을 신발의 끈을 더 단단히 매십시오. 이 모든 일들이 주 안에서 이루어집니다. 10절 말씀을 보시면 너희가 주 안에서 그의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이 무장하는 것, 우리가 애써서 우리가 힘을 내서 하는 것 아닙니다. 우리가 연약해도 주님께서 도와주시고 강하게 하십니다. 우리가 넘어질 수 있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붙들어 주십니다. 여러분, 이 시간 내일 아침 또 그 다음 아침 매일매일 아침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겠다는 결단을 하십시오. 진리로 내 삶의 중심을 잡고 의로 마음을 지키고 복음의 평안으로 굳게 서겠다는 그 결단을 하십시오. 그리하여서 세상을 살아가시는 하루하루 삶이 하나님께서 주신 이 전신갑주를 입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